역사상 최악의 노벨상. 블라인드 이슈가 알려주는 다양한 세상 이야기. 이 사람은 포르투갈의 의사 출신 안토니오 에가스 무니입니다. 이 사람이 살던 시대에는 정신질환자의 전두엽을 제거하면 증상이 호전된다는 사실이 발견되었고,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에는 전두엽 제거 수술을 어떻게 했냐면 두개골의 일부를 제거 후 전두엽 부분만 알코올을 투여해 괴사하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. 이 방법은 사망률도 높았고 감염 위험도 높아서 쉽지 않은 수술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안토니오 에가스 무니가 두개골의 절제 없는 수술을 개발했는데 그 방법은 수술 도구를 직접 눈가에 집어넣고 휘저어서 전두엽을 말 그대로 파괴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게 더 위험해 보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나마 혁신적이라고 평가를 받았고, 안토니오는 이 수술법으로 노벨 의학상을 받게 됩니다. 사망률이 꽤 높았음에도 노벨상을 받은 수술법으로 알려져 대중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. 하지만 전두엽을 제거하면 사람이 폐인이 되는데 그 이유는 전두엽이 감정이나 논리적인 사고를 제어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사실들이 알려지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서야 수술이 전면 금지되었습니다. 근데 재밌는 건 포르투갈에서는 여전히 안토니오를 위인 취급하고 기념 집회도 나오고 광장에 동상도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이야기로 노벨상 역사상 가장 최악의 수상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